어, 이제는 레일리 이론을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만류 법칙 들어본 적 있죠? 어, 그래서 이제 뉴턴이 어, 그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진 걸 보고 그걸 또 착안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에, 그 인력 끌어당기는 힘을 따져보니까 그 질량이 비례하고 거리 제곱이 반비례한다. 이런 논리를 이제 에, 만류 법칙이죠. 이것을 어, 상권목에다 가져온 겁니다. 그게 누구냐면 레일리. 어, 소매 입지를 좀 이야기합니다. 레일리 소매 인력 법칙. 레일리의, 레일리의 소매 인력 법칙. 이게 인력이 뭐예요? 만유 인력. 그죠? 네, 그 사람이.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상거래 흡인력은, 상거래 흡인력은 도시의 그 인구 규모, 인구 규모에 비례하고, 이따가 이제 배울 건데요. 상거래 경계를 분기점이라고 그래요. 두 도시 분기점으로부터, 로부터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쓴 거예요. 자, 봐요. 상거래 흡인력은 이퀄 분자 인구 규모에 비례하고 분모 거리에 반비례한다. 근데 여기는 뭐예요? 제곱 이승이죠? 이승. 거리 제곱 반비례한다. 자, 여기 봐요. 여기 제곱 무시하고요. 자, 봐요. 분자 인구 규모가 클수록 이 값은 커지죠. 그러니까 인구 규모가 큰 도시일수록 고객을 끌어당이는 힘이 세다는 겁니다. 이제 당연한 게 인구 규모가 큰 도시는 매장도 큰 게 많을 거고요. 고객들이 원하는 물건들을 취집할 가능성이 더 훨씬 높죠. 힘이 더 세. 근데 뭐예요? 멀어지면 어때요? 멀리서 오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거리가 어, 멀어질수록 힘이 약해진 겁니다. 대신 제곱근입니다. 제곱이 반비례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 교재는 없지만 이런 그림 한번 먼저 그려볼게요. 자, 어, A가 이제 A라는 도시인데 인구가 일만 이렇게 있고, A가 이제 B라는 도시인데 여기도 인구가 일만 이렇게 있다 한번 쳐볼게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두 도시를 대상으로 했고, 고객이 두 도시 사이 직선간이 배열됐다고 봤어요. 자, 이런 상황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한 가운데 어떤 사람이 서 있어요. 그럼 봐봐요. 이 사람은 이리 갈 수도 있고 이리 갈 수도 있다니까. 지금 봐봐요. 거리도 같죠. 맞죠? 도시 인구 규모도 같죠. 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출발이고, 이제 다룰 내용이 이겁니다. <clears throat> A가 인구가 이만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B 도시가 있는데 여기는 인구가 일만이에요. 자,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네요. 잠깐 볼까요? 한 가운데 거리가 같죠? 거리가 같으면 이제 인구 규모가 상거리 흡인력, 고객을 끌어당기는 힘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근데 A가 인구가 훨씬 많죠? 그럼 A가 힘이 세다는 거죠. 맞죠? 근데 이제 이리 봐요. 인구 규모는 이제 저기 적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그럼 A에서 거리가 멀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A는 점점 힘이 약해지겠죠, 이제. 아까 이 가운데 있을 때 A가 힘이 셌었잖아요. 근데 오른쪽 이동하면 A 힘은 약해지고 B 힘이 점점 세져, 이제. 맞죠? 우리 자석 생각하면 알아요, 자석. 그럼 어느 순간 힘이 같은 점이 있어요. 여기를 분기점이라 그래요. 분기점. 상권의 경계. 자, 여기서 여러분이 출제되면 실수하는 거 하나 지적합니다. 일단 A에서 멀고, 그쵸? B에서 가까운데 순간 이렇게 됩니다. 인구 규모가 큰 A 도시로부터 분기점은 더 멀게 위치하고, 그럼 맞는데 인구 규모가 크니까 힘이 세다 그래가지고 분기점을 끌어당겨서 A 가까울 거라고 생각해버린 경우가 있어요. 간혹. <clears throat> 안 그런다고 장담하지 마세요. 응? 순간 그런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더 멀리 있는 고객을 끌어다 가져올 수 있는 거다. 헷갈리면 자석 생각하세요. 자석. 여러분, 자석이 클수록 힘이 세죠? 우리 그, 저, 뭐야, 초등학교 때 그 종이에다가 쇳가루 이렇게 하고 자석으로 이렇게 막 해봤잖아요. 아, 초등학교가 아니고 국민학교. 소학교 손 들어봐요, 소학교. 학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어, 이제 웃는 건 뭐야? 어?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고요. 두 도시 간의 거리를 제가 distance라는 게 거리라는 뜻이에요. Distance. 그래서 D, A, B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뭐 설명할 게 좀 있습니다. 먼저 상거래 흡인력, 고객 끌어당기는 힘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요거 식을 한번 나타내 볼게요. 요걸로. 볼게요. 거리가 어떻게 돼요? X. 그리고 뭐? 제곱. 그 다음에 인구 규모 A라고 적어볼게요. 여기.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Y 제곱. 어, 인구 규모는 B 이렇게. 근데 아까 이 분기점에서는 두 힘이 같아야 된다면서요. 이퀄이 돼야죠. 맞습니까? 분기점에서는 당연히 분기점에서는 이퀄이 돼야죠. 이렇게. 그럼 이제 실제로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볼 건데요. 자, 여기를 만약에 일 킬로미터다라고 해보죠. 그럼 여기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계산해 보고 싶어요. 자, 그럼 여기 X는 모르고요. 그렇죠? 자, Y는 일의 제곱 이렇게 하면 돼요. 양점이 킬로미터, 킬로미터 있으니까 약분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할 필요 없고. A는 인구가 얼마예요? 이만. 여기는 일만. 만, 만은 약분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이제 계산할 때, 자, 들어봐요. 우리 분수를 계산한다는 것은 분모를 일로 만드는 작업이라 그랬죠? 자, 여러분이 요것을 일로 바꾸고 싶다면 양쪽에 똑같이 곱하기 x제곱, 곱하기 x제곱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럼 이건 약분돼서 일이 되고요. 이게 남겠죠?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양쪽에 똑같이 일을 곱해주면 이거 없어지고, 그렇죠? 곱하기 일이 될 거라. 이렇게. 똑같이. 뭐 일의 제곱이나 일이나 같은 거죠. 그럼 결국 이렇게 됩니다. 이것은 일이 곱해주고요. 이건 일이 곱해주는 거예요. 교재에다 표시해요, 빨리. 식. 식에다 또 집에 가서 그걸 어떻게 계산한디야. 또 그러지 말고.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주면 된다. 네, 그럼 어떻게 돼요? x제곱은 이가 되겠네요. 근데 이 제곱이 싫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양쪽에다 루트를 씌우면 되죠. 그죠? 그럼 이건 서로 내고 x는 루트 이가 되는데 이건 계산기 계산해줘요. 이 누르고 요, 요, 요 표시 있어요. 딱 누르면 액정이 일 점 사일사라고 뜹니다. 그럼 여기가 몇 킬로미터예요? 일 점 사일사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그럼 전체 거리는 얼마예요? 그러면 이 점 사일사 킬로미터 이렇게 된다. 이 점 사일사 킬로미터. 얘가 이해 갑니까? 네. 그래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있어요. 먼저 문제점 말씀드리고 그걸 해결한 컨버스 이론 그 나중에 좀 보겠습니다. 먼저 어, 지금 이 두 도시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실측해 보면 이 점 사일사 측정할 수 있어요. 재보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일 킬로미터다. 그럼 이렇게 계산할 필요 있나요? 바로 이 점 사일사에서 일 빼면 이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레일리 이론에 모순이 있다는 거죠. 이미 분기점을 알고 있다고 보고 논의를 전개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이 점 사일사를 알고 있는데 이게 얼마인지 이게 얼마인지 둘 중 하나를 우리가 알면 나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게 우리는 더 궁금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을 수식한 사람이 누구냐면 컨버스예요. 아시겠어요? 컨버스. 그래서 이따 컨버스 분기점 모형 할 겁니다. 자, 먼저 요거 계산 문제 하나 마무리하고 쉬는 시간 가질게요. 자, 봐요. 시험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여기가 뭐 C도시가 이렇게 있는데 인구가 몇만 있고 여기가 인구가 얼마, 인구가 얼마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재 사례. 여기 얼마예요, 인구? 예? 십육만? 네, 십육만. 그 C는 얼마 있어요, 여기? 육천? 구천. 구천. 여기는요? 이만. 그럼 봐요. 이렇게 시험 문제 A로 갈 비율을 계산하세요. 갈 확률 비율 계산하세요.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봐요. A의 흡인력 계산하고요. B의 흡인력 계산해서 A 흡인력 이렇게 하면 돼요. 무슨 말이에요? 두 도시의 고기를 끌어다니는 힘을 계산을 먼저 해. 그리고 A 힘을 분자에 줬기 때문에 A로 갈 비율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자, 자, A. 자, A. 인구가 얼마예요? 십육만. 거리는요? 거리 얼마 나와 있어요?
사 킬로미터? 여기는요? 이 킬로미터. 이따 뒤에 다음 페이지 좀 수정할 게 하나 있어요. 여기는 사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의 제곱에 여기는 이만 이렇게. 여기 분자는 똑같은 게 사의 제곱에, 그러니까 먼저 이것을 계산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건 어떻게 돼요? 사, 사, 십육. 만 이렇게 되죠? 만. 그러니까 이게 만이고요. 여기가 오천인가요? 오천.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아까 저, 저 가운데 있는 구천 명 중에서 삼분의 이만큼이 A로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가 육천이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요거 계산한 거 있죠? 봐보면 여기에 사의 제곱으로 돼 있을 거예요. 자, 봐요. B의 흡인력 계산하는 거 보면 지금 사의 제곱에 이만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요거 갖다가 요걸 이 제곱으로 바꿉니다. 알았죠? 못합니다. 다음 페이지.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에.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여기 계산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 학개론 시험에 계산 문제 나온다고 들으셨죠? 네. 여기 계산 문제예요. 안 되겠어요 이거? 할 수 있겠어요? 네. 아니 아까 요 수정이라니까 위에 걸 수정하는 사람이 있어. 네, 사의 제곱 여기는 십육만. 다음 페이지 보시면 두 번째 줄 요거 말이에요. 요걸 이렇게 수정이라고 이거. 다음 페이지가 몇 페이지예요 그게? 오십팔 페이지? 네, 오십팔 페이지. 페이지 오십팔 페이지 두 번째 줄. 그리고 신이셀 가질 텐데요. 칠판 지우지 마세요. 네.